안녕하세요, 알디스입니다. 이번 주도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ETF 살펴볼게요. 먼저 오늘은 SPY부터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SPY가 시가는 하락해서 출발했지만 결과적으로 월요일 상승 마감하였고 화요일도 상승 마감하였고 그리고 수목금 향해서 이제 약세 흐름이 나왔어요. 지난주 영상에서 예상했던 전망과 비슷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상승 출발 그리고 수목금 향해서 약세 흐름. 지금 여기 SPY가 좀 중요한 그림이 여기 나왔었는데 여기가 요 위에 있는 캔들 4개가 이게 island reversal이라고 해서 <clears throat> 섬같이 생겨갖고 섬 전환 패턴, 그렇게 이제 불리는 패턴 중 하나예요. 처음에 갭 상승하고 그리고 갭 하락 하면서 나오는 패턴이 이제 island reversal인데 이게 트렌드 변환을 알리는 신호 중 하나다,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게 나왔었고, 그리고 최근에 처음으로 2020년 2월 이후로 처음으로 이제 연준이 자산을 축소했어요. 그리고 그 규모가 2009년 5월 이후로 최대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트렌드 전환 패턴, 그리고 이격률상에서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 나오고 있죠. 부정적인 나오고 있고 이런 큰 장대 음봉 이 흐름이 연준 자산 규모 축소와 맞물려서 나오는 게 우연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트렌드가 전환되고 있고 지금 최근 2주가 고점 형성 과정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주는 이 하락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보면 하락 출발했었지만 강한 지지권이 있었죠. 거기 위치가 일봉 200선과 주봉 50선과 60선 위치였어요. 그래서 거기서는 한 번쯤 반등할 법했다. 그리고 한번 bull trap 한 번 더 만들고 312, 312, 313 부근에서 bull trap 한번 만들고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 흐름이랑 이제 비슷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미국 주식시장의 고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SDS 볼게요. SDS가 이제 바닥 지지하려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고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있습니다. 지금 인버스의 편으로 조금씩 흐름이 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QQQ 볼게요. QQQ 일단 주봉 흐름에서는 여전히 이격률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이격률의 저점이. 근데 상승세가 조금 이제 둔화되려는 듯한 모습도 이제 보이고 있어요. 이 트렌드에서 만약 내려온다 그러면은 조금 더 약간 그 고점 형성 과정이 조금 더 명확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 일봉상에서 주가 어디 못 가고 있는 과정이 나왔고 부정적인 divergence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주는 SPY랑 QQQ가 하방으로 갈 가능성이 이제 큰 시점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PSQ 볼게요. QQQ inverse.
PSQ, SDS랑 비슷하게 주가가 이제 지지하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격률상에서 저점이 높아지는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주는 PSQ를 포함한 인버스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지난주에 조금 헷갈리게 했던 부분은 이제 XBI예요. XBI는 부정적인 divergence 이어가지 않고 금요일에도 상승 마감함으로써 긍정적인 divergence가 나온 상태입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금요일 막판에 모더나, 길리어드 사이언스, 그리고 바이오젠 등 그 바이오 기업들이 막판 몇 분 남겨두고 갑자기 올랐어요. 오르면서 결과적으로 상승 마감 했고 이격률상에서 저점이 높아지는 긍정적인 divergence 형성한 상태입니다. 시장이 떨어지면 바이오텍도 떨어질 거라고 생각은 들지만 지금 이격률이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바이오텍만 예외일 수도 있겠다 염두엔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주봉에서 봤을 때 이제 전고점 부근에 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저항권을 작용할 수도 있는 그림입니다. 지난주에 이제 10선, 주봉 10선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3월 이후로 처음으로 10선을 만난 거죠. 그러니까 내려오면서 10선을 만난 건 처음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한 번쯤, 주봉 10선은 보통 한 번쯤 반등하는 자리입니다. 보통 이렇게 큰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그래서 지난주에는 바이오텍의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고 돌아온 주 한번 지켜봐야겠다. 현재 일봉은 괜찮은 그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텍만 예외일 수도 있으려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랍드 볼게요. 그래서 랍드가 이제 그림이 좀 안 좋았죠. 랍드가 여기 부정적인 divergence가 나온 상태입니다. 부정적인 divergence. 이격률 고점이 다소 낮아지고 있는, 그리고 신저가까지 경신했기 때문에 좀 그림이 좋지 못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SMH 볼게요. 그래서 섹터 중에 가장 강한 섹터는 현재 바이오텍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SMH 반도체 보면은 여기 주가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부정적인 divergence가 나온 상태입니다. 스파이도 그랬고 QQQ도 그랬고 SMH에서도 이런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미국 주식시장이 많이 상승세가 둔화된 상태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SOXS 볼게요. SOXS 얘도 이제 옆으로 좀 기는 모습이 나왔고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나온 상태예요. 그래서 일봉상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돌아온 주는 최소한 10선과 20선 5.74 그리고 6.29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위치다. 그리고 그 후에 더 봐야겠지만 현재 흐름을 봤을 때 그 위로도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석스도 봤고 VNQ 부동산 리츠 볼게요. VNQ VNQ가 이제 200선 터치하고 이제 내려온 모습이죠. 이때 터치하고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고, 주가가 이제 옆으로 한동안 좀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얘도 현재 금요일에는 20선에서 마감을 했지만 20선이 80.6, 그러니까 걸쳐서 마감했기 때문에 지지권이긴 하지만 이격률을 고려했을 때 20선이 지지권 역할을 못하고 주가가 밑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돌아온 주는 VNQ가 50선과 60선 사이 75.17, 76.39 거기 사이 한 번쯤 올 가능성이 커진 시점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지금 부동산 리츠주도 그렇고 여행 관련주들 그리고 백화점 관련주들이 되게 비슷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다 하나같이 그림이 썩 좋지 못합니다. VNQ 주봉상에서 지난주에 이제 200선과 120선, 그러니까 200선에서 반등을 했고 50선과 60선 근접했을 때 거기서 저항권을 맞고 내려오면서 120선 근처에서 마감한 모습이에요. 현재 주봉 저항권 3번, 여기 3번 이제 반응한 거고, 여기서는 강한 저항권이기 때문에 뚫지 못할 거라 보고 있어요. 이번에는 월봉에도 저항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돌아온 주는 하락을 해서 월봉 50선 보면은 77, 그리고 60선이 75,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구간이랑 비슷하죠. 그래서 VNQ는 월봉상에서 여기 사이에서 마감할 가능성이 커진 시점이다. 돌아온 주 하락해갖고 거기 사이에서 마감하고, 그 다음에 7월에 넘어가면 이제 월봉상 60선 밑으로도 갈 가능성이 커진 시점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큰 그림상에서 VNQ가 N자 하락 흐름을 이제 이어갈 거라 판단되고 있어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한번 올라오고 저항권 맞고 이제 내려가는 그림, 이런 그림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준 자산 규모가 이제 축소되고 있는 그런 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축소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축소됐지만 앞으로도 축소될 수 있겠죠. 그걸 지켜봐야겠지만 축소되었기 때문에 이 흐름이 N자 하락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 전저점을 테스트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지금 연준 자산이 축소되었기 때문에, 그 유동성 때문에 올라왔기 때문에 반대로 축소할 때는 내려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DRB 볼게요. DRB가 이제 리츠주 3배 인버스 종목입니다. 옆으로 기고 있는 모습이 나왔고 긍정적인 divergence가 나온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모로 지금 바이오텍 빼고 모든 많은 섹터들이 거의 모든 섹터들이 지금 인버스 종목의 긍정적인 divergence가 있다. 그래서 돌아온 주는 인버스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커진 시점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쇼핑몰주 SPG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한번 쭉 올라왔죠. 이제 한 텀은 이제 여기서 끝났다고 보고 있습니다. 내려왔고 이제 내려가는 그림입니다. N자 하락 흐름 나오고 있고 부정적인 divergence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주는 일단 50선과 60선, 61, 63 구간 한번 올 가능성이 커진 시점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SPG가 다시 오르려면 여기 지지권 50선과 60선 다시 만나야 한 번쯤 다시 반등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돌아온 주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미국 주식시장이 하락할 확률이 매우 커졌다. 보잉 볼게요. 보잉도 그림이 뭐 똑같진 않지만 비슷하죠. 비슷하게 120선에서 이제 반응하고 내려오고 있고 내려왔다가 이제 저항권 10선 맞고 내려왔다가 다시 저항권 10선 맞고 내려오는 그림이 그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부정적인 divergence가 형성된 상태입니다. 돌아온 주는 20선 밑으로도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은행주들도 이제 비슷한 모습이에요. 한 번쯤, 한 번 다 저항권까지 다 올라오는 거고 저항권 맞고 이제 내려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JPM도 보면은 200선까지 한번 올라왔었죠. 한번 화끈하게 올라왔다가 지금은 N자 하락 흐름을 가고 있는 그림이다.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형성된 그림이고 한동안 갑자기 이전처럼 이때처럼 갑자기 뛰어오를 일은 확률은 별로 없다. 이렇게 판단되는 그림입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여기 Head and Shoulder 비슷한 그림도 나왔죠. 여기가 왼쪽 어깨라고 하면 여기가 머리고 우측 어깨. 그래서 돌아온 주는 50선과 60선 만나러 가는 그림이고 그 밑으로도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4.6 그리고 95.6 장기 투자를 한다면 거기서 1차적으로 매수해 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까 SPY 분봉을 안 보여드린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아까 SPY 부정적인 divergence 보였지만 이 분봉상에서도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있습니다. 일단 지난주만 봤을 때는 여기서 이제 옆으로 횡보하면서 부정적인 divergence 형성했고, 조금 더 크게 보면은 이 구간 내에서 옆으로 가면서 부정적인 divergence, 이렇게 큰 그림에서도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 나왔죠. 그래서 좀 분봉상에서도 이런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돌아온 주는 월요일은 미국 주식시장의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커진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분봉상에서 60분 봉상에서도 지금 부정적인 divergence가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일단 고점 형성 과정을 이제 좀 거친 것 같고, 다음 주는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시점이다. 20선 지지권이 있지만 거길 지지권 역할을 못하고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그럼 이번 주도 이렇게 미국 주식시장 ETF를 마칠게요. 감사합니다.